패자가 하는 변명은 한낱 자기 변명의 개소리일 뿐이다. 저에게도 인생 멘토가 있습니다. 제가 스물네 살 때 호주에서 만난 어, 자수성가한 부자 형님이세요. 제가 형님이라고 많이 부르는데, 그 형님은 한국에서 스물여덟 살, 네, 스물여덟 살 정도에 사업을 처음 학원 사업을 시작을 하신 형님인데, 거의 삼십 년 가까이 학원 사업을 통해서 굉장한 자수성가한 부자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호주에 넘어와서 호주에서 유통사업을 하실 때, 어, 제가 형님을 만났습니다. 당시 제 나이는 스물네 살이었고요. 그 형님한테 저는 굉장히 배울 게 많아 보였어요. 어, 왜냐면 일단 성공한 자수성가의 딱 전형적인 모습이었고, 감사하게도 그 형님은, 어, 호주에 있을 때 저한테 숙식도 제공해 주시면서 저에게 사업을 알려주셨고, 더 나아가서는 인생을 알려주신 형님이세요. 그래서 그 형님이 정말 제가 청소 사업을 할 때부터 하나하나, 어, 사업은 이런 거다, 이런 마인드를 가져야 된다, 하나하나 알려주셨고요. 심지어 도라이보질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 스물네 살의 어린 청년에게 본인의 사업 노하우부터 그런 삼십 년간 본인이 쌓아온 그런 경험과 지, 지혜를 저에게 알려주시면서 저를 굉장히 스파르타하게 키우셨습니다. 그 죽은 시인의 사회 영화 아시죠? 거기에 나오는 그 티처, 그 선생님 같은 딱 스타일을 가졌어요. 굉장히 뭐라고 하실 때는 스파르타식으로 강하고 엄하게 막 저를 꾸짖으시고, 또 풀어주실 때는 되게 형님처럼 가족처럼 그렇게 저를, 어, 그럴 수 있어. <laughs> 그럴 수 있어. 오케이.
이거 찍어, 찍어주세요.
<laughs> 아, 이제 강아지가 지금 물을 먹는데. 네. 어, 제가 스물네 살에 제 인생을 바꿔주신 저의 인생 멘토입니다. 지금도 제가 형님으로 모시고 있고 저에게 많은 가르침을 주고 계신 형님인데요. 이 형님과는 아쉽게도 제가 호주에서 교통사고를 당했죠. 제가 지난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고, 제가 여기에 참고 링크 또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다시 보십시오. 제가 호주에서 교통사고를 당하면서 어쩔 수 없이 한국에 돌아오게 되면서 형님과 어, 호주에서 작별을 하게 됐는데요. 어, 제가 한국에서 이제 그 형, 이 형님한테 배운 사업의 방법이라든지 그런 노하우, 경험들을 바탕으로 제가 한국에서 사업을 한다고 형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형님, 저 이제 제 스스로 사업을 하겠습니다. 형님 응원해 주세요 라고 하면서 형님한테 제가 이제 사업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을 때 형님이 저에게 전달해 주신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 메시지는, 어, 형님이 삼십 년 동안 배워온 정말 산전수전 공준전을 다 겪으면서 사업의 그 어려움과 실패와 역경들을 다 겪으면서 형님이 배웠던 비법과 노하우가 고스란히 담겨있는 메시지였고요. 그리고 스무 살에 정말 자기 사업을 한다는 그 청년에게, 본인 제자에게 진심 어린, 진실된, 진정성 있는 그런 메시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사실 그 메시지를 보면서 어, 정말 너무나 감동을 받았고 너무나 큰 자극을 받았고, 지금도 제가 십 년 동안 사업을 하면서 제가 정말 힘들 때마다 포기하고 싶은 순간마다 이 형님의 메시지를 다시 읽고 다시 읽고 리마인드하고 다시 일어섰던 저에게 너무나도 좋은 인사이트를 주는 메시지였고요. 이 형님이 삼십 년 동안 사업을 하면서 수많은 돈을 투자하면서 시간을 투자해서 배운 가르침이기 때문에 저는 사실 수억 원, 수백 원의 가치가 있는 메시지라고 생각을 하고, 이걸 저만 알고 있으면 너무 아쉽다. 저희 구독자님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한번 공유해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다 라고 생각해서 그 형님의 당연히 동의를 받지 않고 제가 <laughs> 지금 이 메시지를 여러분께 전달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이 메시지만큼은 어, 진정성 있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비티야, 이제 너도 세상 경험을 쌓고 네 사업을 준비 중이라니까 지난 삼십 년 동안 사업을 하면서 반드시 지켜야 했던 몇 가지를 말해주고 싶다. 남의 돈으로 운영하는 회사에서는 너는 백 년이 가도 이인자일 뿐이다. 남의 밑에서는 성공은 없다. 내 회사는 단돈 천만 원이라도 내 돈으로 시작하고 남의 빚, 남의 보증으로는 창업하지 마라. 특히 가족 돈은 절대 금물이다. 회사를 운영하려면 네 목숨을 버릴 각오로 창업해라. 그리고 회사가 작든 크든 실제로 목숨 걸고 덤벼라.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세상에는 나보다 나은 놈들이 너무 많다라는 것이다. 그런데 나보다 성실한 놈은 없다라는 마인드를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계속해서 리마인드하고 네 자신을 채찍질해라. 과로로 쓰러질 때까지. 마지막으로 승자만 웃을 자격이 있다라는 것을 머리 깊숙이 박아둬라. 패자가 하는 변명은 한낱 자기 변명의 개소리일 뿐이다. 성공하면 연락하고 실패하면 죽어라. 이게 내가 너에게 해줄 수 있는 말이다. 너는 이제 너 혼자가 아니라 한 여인의 인생까지 책임을 져야 하는 한 가정의 가장이다. 가장의 어깨가 얼마나 무거운지 철저히 느끼면서 절대 세상과 타협하지 말고 네 갈 길을 가라. 이게 형님이 저에게 전달해 주셨던 어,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좀 어떠셨나요? 어, 저는 이 메시지를 볼 때마다 어, 너무나 감사한 마음과, 사실 이 형님이 시간이 돈이신 분인데 이런 메시지를 독수리 타법으로 치면서 저에게 전달해 주셨을 이유가 있을까요? 그만큼 이 어린 젊은 열정만 가득한 이 젊은 청년이 어, 사업에서 꼭 알았으면 하는 본인의 기준과 경험, 지식 잘 함축되어 있는 메시지였다고 생각합니다. 형님은 이런 스타일입니다. 좀 말이 세죠?
왜냐면 어, 형님은 잘 아시는 거예요. 이렇게 강하게 얘기하지 않으면 사람은 잘 안 바뀌고, 이런 강한 요법이 잘 먹히는 사람이 있고 안 먹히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그런 강한 요법이 잘 먹히는 사람이라고 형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전 이런 얘기 들으면 오히려 자극을 받거든요. 물론 제 이 메시지를 들으시고 좀 불쾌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저는 어, 이 메시지를 보면서 어, 조금이라도 강한 동기부여와 자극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느끼는 것처럼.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성공 페이스메이커 비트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